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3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13절에서 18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마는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왕을 구했고 그것을 택했다. 하지만 그들이 택하기 전에 먼저 여호와께서 세우셨다고 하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나라의 왕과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왕정제도를 채택했다 할지라도 달라지는 것이 아니죠. 사람은 하나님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인가 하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향해서 등을 돌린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왕을 세우고 또 제사장이 있고 선지자가 있고 아무리 어떤 제도나 어떤 사람들을 세운다고 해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관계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그 과정만, 단계만 달라질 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을 주셨습니다만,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도 뭐라고 하세요? 너희가 나를 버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너희가 나를 버려도 나는 너희를 버릴 수가 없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은 우리에 의해서 이렇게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은 그 주권과 그 이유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것을 뭐 이렇게 선택하고 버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왕이 주어졌지만 너희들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라. 그래서 지금 우리들이 오늘날 우리들의 실존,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습이 똑같이 이 백성이 되고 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의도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으로부터 통치를 받고 싶은 거거든요. 그것은 보이지 않는 왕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왕을 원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는요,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세상을 지으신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들의 인생과 우리들을 이끌고 계신 것도 바로 그 창조주 하나님이신 거죠. 근데 그 사이에 단지 사람을 왕으로 두어서, 이전에는, 지금 왕이 세워지기 이전에는 사사들을 통해서 비정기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왕이 생김으로써 비상시적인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시적인 사람으로서 가시적인 왕이 있는 거죠. 그런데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것, 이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실존입니다. 우리는 뭐라고 해요? 내 마음대로 좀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하잖아요. 내 뜻대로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뜻대로가 아니라 너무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제 삶을 이렇게 막 밀고 들어오려고 하지 마시고, 저도 저의 형편이 있고 저도 또 살 만큼 살았고 또 아는 것도 좀 있고, 그러니까 제가 뭐 의사결정하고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왕이 또 누구 다른 어떤 권위자를 세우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뭐예요? 나죠. 내 자신이 왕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다가 안 되는 거, 그리고 내 능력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거, 이제 그런 일만 오셔서 해주시고, 나머지는 하여튼 내가 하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해 볼 테니까 그렇게 그런 부분은 간섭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내가 죽게 되거든 나타나서 구해주시고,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 이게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실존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예요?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제 너희가 만일 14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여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을 섬기고 왕의 명령을 듣는 것, 그래서 이제 여호와와 왕의 그 관계, 그래서 여호와가 계시고 왕이 있고 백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셋 사이의 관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라. 그러니까 왕을 왕으로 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이미 이렇게 역사가 많이 흘러왔기 때문에 지금 이 결과가 지금 오늘날 우리들이거든요. 우리들도 이렇게 탁월한 지도자를 원하잖아요. 항상. 뭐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올해 이제 뭐 대통령을 또 뽑습니다. 우리도 같이 정말 이 나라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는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같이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도자를 요구하죠. 그런데 또 이제 하나님 앞에서는 지도자를 요구해요. 또 그 지도자 앞에서는 또 뭘 요구해요? 나의 주권을 요구하거든요. 이게 계속 되어온 겁니다. 이때 여기서 왕을 요구한 이 사건이 계속 되어지면서 어떻게 해요? 이제는 가정 안에까지 뿌리 깊이 들어와서 가정 안에서조차 이제는요, 나로. 그래서 이제 나 안에서도조차 뭐 지금 뭐 나와 있는 그 영화 있어요. 23중 인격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더 안에, 내 안에 들어가서는 또 뭐예요? 내 안에서 또 막 이걸 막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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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이거 뭐 이게 정신분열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생각, 그 끝이 무엇이냐? 죽음입니다. 죽음을 향해서 갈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이시거든요. 그 생명에서 독립을 요구하고 자유를 요구해요. 그럼 뭐겠어요? 병 드는 거죠. 불구가 되는 거죠. 나중에는 찢기는 거고요. 죽고 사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그게 뭘 구하는 것인지 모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도자를 따르고 지도자를 요구합니다만 그 지도자의 그 목소리라고 하는 것은 뜻이고 명령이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도자를 섬기고 지도자의 말에 순종하는 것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만약에 지도자가 여호와의 뜻을 거스르면요. 그래서 이 정치에서 이 저항권이 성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주권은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저항할 권리가 있습니다. 왜요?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왕명을 어기는 신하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복종하지 않아도 될 권리가 성경에서 주어집니다.
심지어는 이것이 뭐 이제 너무 이제 심하게 가면은 뭐 가정 안에서 적용할 때 우리 아버지는 우리 어머니는 뭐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불순종해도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죠. 그런 얘기가 아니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신앙을 버려라, 그런 말을 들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런 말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신앙을 버리라고 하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효도냐? 예, 부모에게는 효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반역이죠. 예, 선택을 해야죠. 여호와를 경외함이 바로 왕을 섬기고 왕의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뭐라고 해요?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반대로 왕의 명령을 듣는 것이, 왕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뜻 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왕의 명령을 듣는다면 결국에는 뭐예요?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바로 뒤 이어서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이제 사족이 하나 더 붙었어요. 이전에는요, 너만 따르면 돼요. 너만. 내가 여호와만 따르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왕이 생기는 바람에 어떻게 했어요? 이제 1+1이 돼서 나뿐만 아니라 and입니다. 너의 왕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돼요. 그렇게 하면 좋을 것이다. 좋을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15절에서는 거역하면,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을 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치시는 행위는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이렇게 사람처럼 나타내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우리가 잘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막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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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칭찬하고 예뻐해 주시고, 잘못하면 화내고 뭐 이렇게 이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경험할 때는 그렇게 경험이 돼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면 사라지는 삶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을 벗어나면 사라지는 삶이 있어요. 그것이 호불호, 행불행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면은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있고 약속이 있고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근데 벗어나면 거기에는 어려움과 환난이 있고 불행이 있고 불쾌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미 정해진 것이죠. 이제 그것을 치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행동하는 걸 보고 어떻게 하는 걸 보고선 이렇게 있다가 머리를 쓰다듬어 줄 건지 회초리를 칠 건지 이렇게 결정한다는 게 아니라 이미 이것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창조 섭리 안에 그것이 이렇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경건한 삶을 살면은요, 우리가 좋아져요. 마음도 좋아지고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더 떳떳하고요. 그러니까 거리감이 없고 막힘이 없어요. 그런데 벗어나면요, 자꾸 이 사이에 뭔가가 낍니다. 뭔가가. 그래서 아주 힘을 내야 되고 열심을 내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실제로 우리들의 인생의 모든 것은 구약에서 이렇게 성전에 들어가는 것에 비유된다고요. 성막 성전에 이렇게 들어가면 맨 끝에 지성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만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사실은 그 성전 앞에서 제물을 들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뭐 처음에는 성전 앞마당 뜰까지 못 갔잖아요. 그 다음은 이제 성소 안에는 제사장들만 드나들었잖아요. 근데 그리스도께서 다 열어주셨죠. 제사장들도 성소에서 그 지성소까지 또 못 나갔잖아요. 그건 대제사장만 들어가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셨죠. 대제사장도 그 지성소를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조건을 다 갖춰야 들어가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허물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저 제물을 들고 성전의 뜰만 밟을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이제는 제물도 없이 그리고 조건도 없이 성전 뜰을 지나 성소를 지나 지성소를 향하여, 그리고 그 시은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시은소, 거기도 대제사장도 사실은 거기 제대로 못 봤단 말이에요. 향을 들고 가가지고 연기를 피워가지고선 하얗게 만들어서 안 보이게 만들거든요. 왜요? 죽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그러니까 연기로 자욱하게 한 다음에 들어갔거든요. 지금은요, 그냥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인생이 그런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구약에서 나왔던 이런 제사법들과 율법 이런 것들이 여전히 우리들을 올가매죠. 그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막 이렇게 끊어내고 자유롭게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 가는 과정인데 이렇게 뭐가 걸린 게 많아요. 그래서 막 한 줄 끊어내고 또 가다가 보면 또 땡겨서 또 한 줄 끊어내고 또 한 줄 끊어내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아무런 것에 제약과 방해받지 않고 거리낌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치신다라고 할 때 이게 치시는 것은 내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구나. 내가 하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벌 줄 수도 있고 상 줄 수도 있구나. 이것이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다. 정해져 있다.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지금 사무엘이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에요? 왕을 세웠다 그래서 너희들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변하는 것은 아니다. 사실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이전보다 상황은 좀 복잡하게 더 됐다 이 말이에요. 왜요? 그 이전까지는 나만 잘하면 돼요. 이제는 왕까지 잘해야 돼요. 이것이 제도입니다. 제도. 그리고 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이제 10가지 이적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표적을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사무엘이 똑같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이적을 구합니다. 지금 때는 밀을 추수하는 철이다. 요 때문에 이제 4월 말에서 6월 중순입니다. 이거는 요 팔레스타인 지역의 건기로서 일체 비가 오지 않는 때입니다. 이때는 바싹 마른 때여서 이렇게 추수하기에 딱 좋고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이 건조기에 우레를 동반한 비, 이적이죠. 그래서 우레를 동반한 비를 내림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와 죄악이 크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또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났을 때에 그들에게 임할 그 재앙과 징계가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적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이적을 보고 싶으십니까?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적을 보는 건 좋은데 이적을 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바로 오니까 이제 마음이 좀 복잡해지죠. 저는 이런 이적들을 우리 평촌광야교회 모든 교인들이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왜요? 이게 없으면 우리들이 안 움직여져요. 그렇게 되질 않아요. 물론 이제 뭐 그 뒷이야기를 알기 때문에 또 뭐 이렇게 예상은 됩니다만 그건 그때 일이고. 그래서 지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 두려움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감을 뜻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여호와에 대한 이 두려움은 안전입니다. 안전. 우리들의 안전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내 안에 있는 죄를 잡아매는 재갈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두려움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가 까불지 못하도록 붙잡아매는 족쇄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 나인 척하고 내 안에 있는 죄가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의 본질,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것을 따라 실천하는 삶, 경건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다시는 타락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도록 하는 안전책입니다. 우리들도 우리 스스로를 재갈매길 필요가 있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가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안전합니다. 물론 불편합니다. 불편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안전합니다. 편리함을 추구하다 죄악에 빠지기보다는 불편하더라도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우리 스스로를 재갈매김으로써 안전과 참된 평안을 누리는 그런 삶을 추구할 수 있는, 추구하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지금 사무엘과 여호와의 뜻입니다. 예, 바로 오늘의 이 실존, 우리가 왕을 요구했고 그래서 우리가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괜찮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 또한 허용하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달라지지 않은 것, 달라지지 않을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살아갈 유일한 길이고, 뭐 행복이냐 불행이냐 복이 있냐 없냐를 떠나서 없어요. 다른 길이. 다른 길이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자동차도 있고 이렇게 포장도로가 깔려 있는데 거기는 그냥 그 길밖에 못 가요. 근데 그 길을 가는데 하나님이 주신 차를 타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걸어서 가는 방법이 있고, 엎드려서 기어서 가는 방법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이거예요. 근데 길은 하나예요. 우리가 아무리 용쓴다 그래서 포장도로 옆으로 해서 이렇게 광야로 나가고 그런 게 없어요. 물론 그 길이 광야를 지나가긴 가요.
그런데 그 길을 지나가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앞에 펼쳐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그 길을 간다. 근데 그 길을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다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뭐 오픈카 타고 파란 쪽 딱 걸치고 바람 날리면서 차 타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거기서 또 혼자 막 기어서 막 하면서 막 까진 거 이렇게 그게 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길을 가는데 그렇게 다양한 군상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게 보여요. 우리는 창세전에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먼저 불러주셔서 그 길을 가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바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을 가는 백성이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탓하면서 그렇게 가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기뻐하며 가시기를 원하죠. 기뻐하시며. 물론 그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간다는 게 만사형통하고 뜻대로 되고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승리와 성공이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어떤 거예요? 가다가 스스로 차에서 내려서요, 거기에 다른 사람들을 태우고요. 또 우리가 사실은 오히려 그 사람들의 짐을 지고 그 사람을 태워서 가는 거죠. 언제든지 우리는 그 차를 탈 수 있는 거죠. 우리들의 현재의 실존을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누누이 말씀드리죠. 경우에 따라서는 또 어느 일정 어느 시기에는 가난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얽히고 설키고 뜻대로 안 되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거 운명이 아니에요. 어떤 뭐 지금 내가 과거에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벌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마치 최전방으로 배치받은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사명을 들고 그 자리에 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여러분들의 일터, 그리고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운명이 여러분들을 거기다가 처박아 놓은 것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이 사명을 지고 그 자리에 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운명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할 때 이게 팔자 타령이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을 그곳에 하나님이 보내셨다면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믿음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다일 뿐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우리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런 이적들도 경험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두려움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제압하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의지하며 그 승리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의 유일한 왕이십니다. 오직 한 분이신 왕이십니다. 비록 오늘날은 저희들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선하며 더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너무나 비참한 저희들이지만 성령께서 저희들을 새롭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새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또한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밀을 추수하는 기간에 우레와 비를 내려 보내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의 왕되심을 잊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이적들을 또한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 갈팡질팡하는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